누가 그 꿈 꾸라고 했어? 어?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가수 이효리 씨가 뉴스 인터뷰, 꿈은 꿈이니까요. 공감은 뇌가 펼치는 연극이다. 왜 갑자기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냐? 우리가 의외로 이렇게 바쁜 현실에, 특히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늘 그 매일매일 그 쳐내야 되는 일들 때문에 이런 꿈도 못 꾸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오늘은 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꿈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잠잘 때 꾸는 꿈과 또 앞으로 내가 원하고 바라는 나를 이렇게 생각하는 비전을 우리가 꿈이라고 또 얘기하기도 하잖아요. 이 두 가지를 다른 개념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아, 물론 이제 다, 다른 개념이긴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이것을 그냥 같은 개념으로 봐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이제 말 그대로 꿈인데 우리가 정말 꿈을 제대로 꾸고 있는지, 꿈이라는 것은 현실과 달리 얼마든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상상하는 대로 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현실성은 없어도, 현실성 제로라고 하더라도, 아, 나는 좀 이런 데를 갔으면 좋겠어. 나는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. 나는 이런 걸 배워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. 어, 어차피 이게 현실적으로 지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인데 내가 바람, 바람을 갖는 거잖아요. 잠을 잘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잠을 자는데 꿈이 어떤 꿈이냐면은 일곱 시에 일어나서 막 활짝 일어나서 세수하고 지옥철을 타고 간신히 회사에 도착했는데 회사에서 무슨 일이에요? 엄마인지 모르는데 내가 해야 되는 일을 또 하다가 내가 뭔 말인지 알겠는데 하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해야 되는 일 막 하고 있다가, 그런데 이거를 뭐냐면 현실에서 이미 하고 있는데 잠잘 때도 그 꿈을 꿔요. 우리는 이걸 뭐라고 얘기하죠? 악몽이라고 <laughs> 얘기합니다. 우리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해요? 구분 못해요? 잘 구분 못해요. 레몬을 직접 먹을 때도 입에 침이 고이지만 아주 시큼한 레몬을 냉장고에서 꺼내서 이렇게 오물오물 씹어먹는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인단 말이에요. 그게 왜 그런 거죠? 바로 우리 뇌가 내가 상상하는 것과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것을 구분하지 못해요. 바로 우리 뇌 안에 있는 거울 시스템, 거울 뉴런, 거울 신경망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꿈을 꿔야 할까? 이룰 수 없는 꿈도 꿔봐야죠. 근데 우리는 그런 꿈들은 꾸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. 이룰 수 없는 꿈은 나에게 무엇을 줄까? 어떤 혜택이 있을까? 우리 뇌는 결국 내가 생각한 거를 바탕으로 해서 나를 움직이기 때문에 꿈꾸는 것도 일종의 자기 공감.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. 내가 이런 걸 추구하는구나. 나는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꿈을 꿀까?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그것을 탐구하는 과정에서 자기에 대해서 자기를 이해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도구인데, 우리는 이런 꿈마저 너무나도 현실적으로 꿈을 꾸고 있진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여러분들이 좀 꿈의 용도를, 카테고리를 좀 넓게 가져보면 어떨까. 꿈은 꿈이니까요. 가수 이효리 씨가 육 년 전에 한 뉴스 인터뷰에 나와서 앵커의 질문에 이렇게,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. 먼저 앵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, 유명해지고 싶지만 조용히 살고 싶고, 조용히 살고 싶지만 잊혀지고 싶지는 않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이게 뭐 현실에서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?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랬더니 이효리 씨가 뭐라고 얘기했냐면, 어, 그건 제 꿈이니까요. 제가 바라는 욕심, 바램이니까 꼭 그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만 꾸는 건 아니잖아요. 우리도 한번 이효리처럼 그런 꿈을 꾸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그때 딱 들었고요. 실제로 저도 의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꿈들을 꾸려고 노력합니다. 제 꿈은요? 꿈은 꿈이니까요. 그런 꿈들은 또 어디에 도움이 될까? 저는 지금 현재 이제 강의를 하고 있고 이제 글을 쓰고 있다 보니까 또 이렇게 강연극 같은 경우는 이제 연극적인 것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대본도 사, 쓰게 되고, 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책도 약간은 그런 스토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상상과 꿈을 많이 꿨던 것들이 그 글을 쓰는데 도움이 돼요. 현실적인 꿈이 하나, 두 개 정도 있으면 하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꿈 하나를 의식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. 그러면 그런 꿈을 계속해서 꿔보신 분들은요, 창의성을 발휘하고 어, 이거 좀 엉뚱한데? 하는 것들을 좀 이렇게 머릿속에서 뽑아내는 것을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. 왜 수월하게 할 수 있죠? 연습을 많이 해봤으니까요. 그런데 이거는 현실적이지 않아 라고 해서 꿈도 꿔보지 않은 사람들은요, 남다른 시각을 가져야 될 때 생각을 못해요. 왜냐하면 이런 경우는 평상시에 상상 연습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용도로, 오케이, 이 꿈은 어, 이루, 이루어지거나 안 이루어지거나 상관없어. 하지만 나는 이 꿈을 꿀 거야. 그래서 뭐 요즘에 그런 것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긍정 확언이나 비전 상상해서 뭐 금전적인 거, 뭐 부자가 돼서 어떤 뭐 저택에 살고 뭐 이런 꿈도 나쁘지는 않아요. 그런 꿈 말고요.
금전적인 것도 제외하고 그냥 내가 진짜 꾸고 싶은 꿈, 그런 것들을 하나 정도는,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꿈 하나 없으시다고 하면 하나 정도는 그런 꿈들을 한번 가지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공감은 뇌가 펼치는 연극이다.